가슴에서 내가 없는 경지인 무아의 경지는 제가 잘 증득을 한 것 같습니다.
네. 아, 예, 예, 예.
네. 그런데 생활에서 이 걸림이 없는 경지를 지속시키는 힘을 어떻게 길러야 하나요?
어, 아, 예, 예. 어, 일단은 뭐 그 가슴에서 그 나라고 할 것이 없는, 아무리 찾아봐도 어, 텅텅 빈 공만 있지 나라고 할 것이 없는, 그래서 아상이 없기 때문에 걸림이 없는 경지를 증득하는 것이 우선 선결입니다. 예, 근데 질문하신 분께서는 이미 이제 그것을 이제 증득을 하셨고요. 음, 뭐, 그 사랑의 방을 통해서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오셔가지고 그 경지를 증득을 하셨기 때문에, 에, 아직은 이제 그거를 이제 일상에까지 이렇게 지속시키는 그런 힘은 좀 부족할 거다라고 저도 생각은 좀 들어요. 그 다음에 또 지금 질문하신 분께서 이렇게 수행을 오래 해오신 분도 아니잖아요. 그죠?
네.
예. 그리고 이제 수, 그래서 수행 경력이 뭐 한 십 년, 이십 년 계신 분들은 못 깨달았지 그 어떤 정진하는 힘은 상당히 계시거든요. 그 상태에서 이제 가슴 명상에서 이제 이렇게 깨달음을 얹어드리면 그 정진하는 힘과 이 깨달음이 같이 결합이 돼서 보림도 이제 어, 아주 힘있게 이제 그렇게 해나가시는데, 아직 수행 초기에 오셔가지고 이제 그 이런 경지를 증득을 하셨기 때문에, 예, 에, 일상생활에서 이걸 이제 지속시키는 힘은, 예, 선정, 삼매 이런 거를 많이 안 해보신 분이기 때문에, 예, 좀 부족, 좀 지속하는 힘이 좀 약하리라고 하는 것은 뭐 당연하게 받아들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나 선정, 삼매만 오래 하면서 깨달음이 없는 상태보다는 이렇게 가슴 명상처럼 깨달음이 빠르기 때문에 빨리 오셔서 깨달음을 증득하고, 그 다음에 그 깨달음 밑에 하위 개념들의 이 수행을 해나가시는 게 훨씬, 음, 수행이 빨리 정착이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어둠의 깨달음을 몰랐을 적에는 아무리 선정을 해도 깨달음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 밝은 빛을 못 보기 때문에, 여기서 말하는 건 빛이 아닙니다만은, 예, 그, 그 상태에서는 어둠 속에서 선정을 하고 어둠 속에서 이제 뭐 그 수행을 이뤄 나가시는데, 일단 깨달음을 증득하시고 나면 일단 존재에 대한 의문은 없거든요. 없습니다. 그냥 뭐 나라고 할 것이 없는데 거기 질문이 생길 게 뭐 있어요. 이제 이 상황에서 그 다음에 그의 하위 개념인 뭐 그, 어, 그 이제 선정이라든지, 예, 그 다음에 뭐 이제 계정혜 중에서 계와 정을, 예, 해나가시는 게 훨씬 수행에서 빠르시다는 거죠.
자, 그러면 이제 그걸 어떻게 지속시킬 거냐 했을 때는 우선 이제 처음에 하시는 거는 이제 저번에 이제 요 앞전 그리, 에, 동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예, 일단 예를 들면 이게 이제 위파사나 수행이다 그러면 이제 비교를 해드리면 우선 이제 코끝에다 마음을 둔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호흡이, 예, 들고 나는 것을 이제 관찰을 하거든요. 그러면 이거랑 똑같이 비유를 들자면 코끝에다 두는 거는 이제 우리가 그 마음자리에다가 마음을 두는 거에 이제 그 비유를 할 수가 있어요. 예. 그 다음에 그 코끝에다 두고서 그 다음에 숨이 들고 나는 것을 관찰하는 것은, 어, 이 마음자리에서, 어, 그 나라고 할 것이 없는 그 상태를 계속 자각하는 거에 비유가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마음자리에다 두고 코끝에다 두는 것은 이제 정념, 마음 챙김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들고 나는 거 또는 나라고 할 것이 없는 것을 계속 자각하고 계시는 이 상태는 정지, 알아차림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마음은 들고 원숭이처럼 돌아다니는 그 저기 습성이 있기 때문에 그 원숭이를 그 어떤 일을 하나 주면 원숭이는 그 일에만 매달리거든요. 그래서 에, 숨이 들고 나는 것을 그 저기 뭐야 임무를 하나 맡기거나 아니면 나라고 할 것이 없는 걸림이 없는 경지를 계속 낚아차게 하는 그 일을 하나 주던가 해서 이 마음이 계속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을 멈추게 하는 거지요. 요렇게 해서 이제 보림을, 에, 그 깨달음의 경지를 이제 지속하는 힘을 가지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일상에서 이제 이렇게 이제 활동하실 때가 있을 거 아닙니까? 예, 그럴 때는 이 공의 자리, 내가 거, 나라고 할 것이 없는 그런 경지의 그 자리에서, 그 자리에서 바로 듣고 바로 보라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자리를 안 놓치지요. 그런데 그 자리를 챙기고 있다가도 듣는 건 귀로 듣고, 어, 보는 건 눈으로 보면, 예, 이렇게 되면 또 이제 그, 어, 어, 저기 뭐야, 어, 바깥에 대상이 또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오거든요. 그래서, 어, 두 번째 이제 보림의 단계는 생활 속에서까지 이 힘을 가져가려면, 어, 반드시 마음자리에서, 어, 그 공의 자리에서 내가 없는 그 텅텅 빈 그, 그 자리에서, 어, 공적 영지하는 그 자리에서, 어, 영지하는 그, 어, 신령스러운 아르마리로, 어, 이 소리도 듣고 이 바깥의 대상도, 어, 보라는 거예요. 예, 그러면 항상 그 자리에서, 어, 그 깨우침이 끊어지지 않는 그런 힘을 얻어요. 예, 그래서 우선은 그 두 가지를, 예, 잘 유념하셔서 이 깨우침의, 이 깨달음의 힘을 항상 수행을 하던 일상생활을 하던 지속시키는 힘을 이끌고 나가시면, 예, 아주 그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좋은 대답이 되기를 바라고요. 수행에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